카메라로 이렇게 찍다 보면 차들이 주위에 다 막 약간 뭐가 어, 점잖아진다고 해야 되나? 다 착해져. 택시도. 내가 찍고 있거든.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할리형입니다. 아, 최근에 행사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오랜만에 좀 이제 일요일날 또 오늘 회사 출근이 있어가지고 예, 로드킹을 타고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색다르게 뒤에서, 예, 또 로드킹은 뒷모습이 웅장하니까 어, 시원하게 이런 시원하게 이런 얘기가 이제 절로 나오는데 이게, 이게 아재인데 이게 요즘은 사십 세도 굉장히 젊고 오십 세도 젊죠. 어, 옛날에 그 아저씨 나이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죠? 예. 아저씨 무시하면 안 됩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이 잘 되고 있니? 어, 잘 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인스타 삼백육십을 못 믿어. 자, 오늘은 용비교를 통해서 항상 자주 다니는 코스죠. 아, 다들 나갔네. 주차장에 차가 없어요. 맨날 이게 꽉 차다가. 어디로 그렇게 나가시는지 부러워. 나도 주말에 좀 쉬는 삶을 살고 싶어. 어, 아, 나들이 가는 사람들도 많고 좋네. 집 앞이 어린이대공원인데 몇 번 못 갔어요. 피곤하기도 하고 시간도 없고. 어? 어, 일로 시, 절로 가시죠. 비켜드릴까 좀? 저 앞으로 나가드려야 되나?
그 작은 둔턱에서 고민하시는 이 할아버지의 모습이 어, 잠깐이었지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하네요. 잘 찍고 있나 모르겠어. 오늘은 뒷모습이라, 뒷모습이니까 이거 후드티를 또 잘 펴야지. 카라는 괜찮나? 이 할리 탈 때 이 패션이 굉장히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할리 패션. 카메라로 이렇게 찍다 보면 차들이 주위에 다 막 약간 뭐가 어, 점잖아진다고 해야 되나? 다 착해져. 택시도. 내가 찍고 있거든. <laughs> 와우, 와우, 라이더, 어, 할리. 와, 죽인다. 죽여요. 오, 씨, 이런. What? What the fuck? 시동을 꺼먹다니. 어우, 창피해라. 아, 진짜 죽이는 날씨다, 진짜. 오늘 차 타고 출근했으면 진짜 억울할 뻔했다. 와. 아, 우리 저기 할리 형님인 것 같은데. 와우. 어휴. 안녕하세요. <laughs> 아주 반갑게 저렇게 부부가 같이 타고 가는 거. 아, 저런 거 정말 이상적이죠. 뒤에 아내분으로 추정되는 분께서는 아주 편안하게 한두 번 타보신 실력이 아닌 것 같은 그 마스크 사이로 보이는 그 여유로움. <laughs> 아, 나도 저렇게 어? 나중에 살고 싶다.
야, 여태까지 라이딩을 하면서 경험해봤던 날씨 중에 최고입니다. 어, 이보다 좋은 날씨는 없습니다. 아, 달려볼게요. 천팔백육십팔 씨씨의 힘. 가자! 오, 바람이 세, 바람이 세. 바람이 너무 세. 오, 와, 역대급이야. 야, 이런 날씨에 저 투어 가면 진짜 오늘 와, 완전 그냥 뭐 환호성 지르고 난리 났을 텐데. 와, 아, 진짜. 그래도 돈 버는 게 더 중요한 일이죠. 일이 있으니까 할 리가 있는 거지. 일이 없어 봐. 뭐 아무리 날씨 좋고 어, 투어 나간다 그래도 기쁘겠어요? 이렇게 긍정적이다. 아주 긍정의 아이콘이야. 아주. 와, 내가 봐도 진짜. 아, 다음 주에는 꼭 투어를 한 번은 나갈 생각입니다. 지방으로. 어, 이 좋은 날씨 한여름 되기 전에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유월만 돼도 엄청 더울 거고 오월 달에는 이렇게 좀 선선하고 좋은 날씨들이 있을 거니까 이걸 놓칠 수는 없어. 그렇죠? 음. 놓칠 수는 없다. 자, 저는 또 오늘 방송이 세 개가 있어요. 어, 엘지전자 오늘 특집전 있어가지고 에어컨이랑 어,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해서 두 시간, 그 다음에 저녁 여덟 시 반에는 이제 유럽 여행 상품 꽃보다 여행, 제가 진행하는 여행 방송이죠. 예, 오늘 그게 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열한 시 반 정도 됐는데 오늘 저녁 아홉 시 반에 일이 끝나는, 예, 하루 종일 회사에서 어, 계속 있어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예. 더 열심히 일해야 또 튜닝도 하고, 예, 기름도 넣고 하는 거니까.
기쁜 마음으로 회사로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할리 형님들 오늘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조만간에 어, 그 엔진 열차단 그 튜닝 영상으로 예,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리 형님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셨다면 그것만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